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34절에서 44절 말씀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아무도
아무도 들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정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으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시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다같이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을 그 목자와 오병이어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일학교부터 많이 들어온 설교 내용이에요. 예수님만 역사하신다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역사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능력이 풍성하신 하나님. 거기에 물음표를 던져야 됩니다. 예수님은 능력자로 나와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끝까지 넘치는 능력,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이 나타나는 분이에요. 무엇이든지 가능한 분으로 나타나는데 우리에게 왜 그리 아낄까요? 아끼지 않도록 그분을 참 목자로 삼으시면 됩니다. 아직도 주님을 볼 때 온전히 주님을 섬기는 양으로서의 순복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 설교가 틀렸을까요? 그것을 인정해야 그때부터 참 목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는 무엇을 가르칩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봐라. 진짜 섬겨봐라. 내가 볼 때는 가짜로 섬기지 않느냐. 그것을 구약 때부터 지금까지 가르쳐주세요. 진짜로 섬긴 자는 환난 오면 들어올리시고 바위 틈에 감추시고 보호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건드리면 너 죽어! 내가 함께하는데 나타나시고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어요. 진짜 목자로 삼으십시다. 성경 전체에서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그 회개가 뭐냐? 목자를 바로 따르라. 바로 따를 때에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여기서 만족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양들이 마음껏 먹을 수 있죠. 마음껏 마실 수 있죠. 안전하죠. 주님이 지팡이를 들고 앞서서 가세요. 인도하시고. 바로 회개합시다. 전체적인 회개의 말씀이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떤 자가 되라고? 희미하게 잘못 섬겨든 그 신앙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목자로 삼을 때 하나님은 아낌없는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구나. 나도 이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오병이어의 역사가 열려있네. 무엇으로 열려있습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마음껏 열어놓습니다. 보배피의 공로로 지옥 갈 사람들이 천국으로 옮겨놨습니다. 영적인 주소도 공중 권세에 잡은 그 자식들이었어요. 근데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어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는 그 이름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까지 주셨는데 오병이어의 역사가 어제도 나타나고 오늘도 나타나고 내일도 나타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어쩌다가 한 번씩 나타나는 것은 성경적이에요. 오늘 주님이 벳새다 광야에 계실 때 많은 무리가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많은 백성을 살펴보니 그 목자 없는 양같이 무엇이 없다고요? 어허, 언제 목자 없는 겠어요? 그 목자 없는 겠지. 네, 그 목자.
왜 그런 용어를 쓰셨냐면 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율법사, 바리새인, 서기관, 랍비들 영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천성을 향해서 날마다 나그네의 삶을 살면서 천성을 향하여 사는 그러한 인도하는 지도자가 없기 때문에 주님이 그 목자가 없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그 목자는 목적격 단수예요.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죠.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없다는 것이죠. 주님이 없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 천성을 향해 달려가는 신바람 나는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영적인 꼴을 먹이지 못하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냥 양이나 잡아서 계속 드리고 소를 잡아서 드리고 죄만 고백하면 영적 지도자들이 배가 부르지 않습니까? 그것만 바라고 지금 사역하고 있으니 주님이 그 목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그 목자 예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살며 저 하늘나라에 옮기기 위해서 우리 모든 풍족함을 하늘의 곳간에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 목자 보이멘 단수 예수 그리스도. 단수로 쓰는 모든 목자라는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목자가 없는 이런 형편에서 무엇을 가르쳤습니까? 같은 사건의 동형 구절이 복음서에 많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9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병든 자를 고치는 사역까지. 주님의 사역은 항상 신령한 양식을 먹입니다. 그 다음 주에 함께 병까지 치유하십니다. 그러면 오늘날 성령이 충만한 종들은 주님을 원하시는 사역으로 병까지 치유할 수 있는 은혜까지 더 입을 때에 복음이 더욱 확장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 세상 이야기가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병까지 치유하셨다. 그런 사역이 지금 많이 모여있는 무리 가운데 하는 중에 너무 바쁘게 가르치시고 집중하시다 보니까 해가 지는 걸 모르고 해가 지금 뉘역뉘역 저물어가는 저녁 때가 된 거죠.
그리고 제자들이 주님한테 와서 주님, 이 많은 사람이 시장하겠습니다. 마을로 보내서 뭐라도 사먹게 하옵소서. 그럴 때 주님이 뭐라고 대답했죠? 너희들이 <laughs> 먹을 것을 주라. 따라합시다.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주님이 한번 믿음을 테스트한 거지요. 우리들이 그러면 왜 어떻게 먹이지? 그래서 요한복음 6장 7절에 보면 빌립이 청주대학교 무슨 과 나왔죠? 수학과. 네, 청주대학교 수학과 나왔거든요. 그래서 듣는 순간에 촥 계산을 해보니까 여차여차 하니까 한 장정들 5,000명, 어린아이와 여자들 빼버리고 5,000명이니 대략 한 2만 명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야, 이 정도면 한 200데나리온의 그 돈이 필요하다. 그렇게 계산이 돌아갔어요. 한 데나리온은 하루 종일 일한 품삯, 200데나리온은 200일 정도를 열심히 일한 그 품삯 전체를 가지고 떡을 사서 먹일 때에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왔어요. 그럴 때에 주님이 너희들에게 무엇이 있느냐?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어허. 네?
믿음.
뭐?
믿음이요.
할렐루야!
네.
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있나이다. 이럴 때에 제자들이 잠시 후에 있을 꿈에나 봤나 환상이나 봤나, 꿈에도 못 보고 환상에도 못 볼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여기 구절을 찾아보다 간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그 물고기 2마리, 응? 떡 5개를 주님 앞에 놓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뭐 하시고? 윤리계생 기본형으로 윤리개호. 우리 성경으로 볼 때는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들이 마을까지 갔다 오면 다 뿔뿔이 흩어지고 다음에 또 모여야 되는데 이부 강의 그냥 이곳에서 할 수 있도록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기도한 걸로 보이죠. 언어적으로 보면 하늘을 향하여 찬양하니라. 할렐루야. 무엇이라고 찬양했을까요? 생각나는 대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셔서. 아멘.
찬양 이름 살아계신 주 제목 각자 어떤 찬양? 군사님 예? 큰 소리로 제목만. 어두운 밤에 캄캄한, 그건 실로암이고 <laughs> 어떤 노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영생을 얻으리로다. 이건 온달의 생각이고 무슨 찬양을 했나 이게요. 찬양은 여러분 위력적입니다. 거짓말처럼 들리지만 한번 기도로 분별해 보세요. 제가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체력이 강할 때 진짜 한번 찬양으로 들어가보자. 성경에는 전쟁에도 이기고 주님이 축사할 때에 오병이어 역사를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부어주신 기적적인 역사가 기도보다 더 센 것이 찬양이었는데 저도 해보자. 하루 한 3번씩 할 때 와, 꿈에 예수 이름이 팔이 길을 찢어 확 길을 찢어. 어떤 사람이 와서 고민을 하더라고. 나는 키가 너무 적어요. 그래? 자기 친구가 있대. 응? 그 사람보다 조금 더 컸으면 좋겠대. 그래서 와서 예수 이름 명하니 키가 클지어다. 한 10cm 더 커지고. 할렐루야. 누워있는 자도 한 3번 정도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벌떡 일어났는데 찬양이 깊어지고 날이 가면 갈수록 예수 이름으로 칼락하기 전에 얘 나오려고 얘 가는데 벌떡 일어나고 거기다 더 계속 가서 불 받았으면 좋은데 요즘 이상하게 몸이 <laughs> 체력이 그런지 핑계고. 아무튼 찬양은 위력적입니다. 그런 신호를 줄 때 열심히 뚫고 들어가야 돼요. 주님이 주여 기적을 아버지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 먹일 수 있는 아버지는 무엇이든지 가능합나이다. 이렇게 기도한 적 그게 아니고 윤리개혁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리라. 영광 영광 주님께 영광 돌리세. 무슨 찬양을 했겠어요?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감사드려 감사드리세 아버지께 감사로 제사를 찬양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찬양을 굉장히 기뻐. 아유, 나는 음치인데 아니에요. 금목사, 온달 목사가 예배 전에 찬양하는 걸 보세요. 자기의 심령을 노래하는 거 아니에요? 박자 다 틀리잖아요? 찬송하라 이러면 찬송하라 뭐 이래 나오잖아요. 기뻐서. 그런 식으로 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박자를 따집니까? 음정을 따집니까? 하나님을 노래하고자 하는 그 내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마음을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음치를 하나님 치유해 주시면 좋지만 그건 따지지 말고, 아, 온달 목사가 예배 전에 막 찬양하듯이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체를 막 다 틀려. 그럴 때 하나님이 네가 나를 이렇게 기뻐하니 축복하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50씩 100씩 나 앉아라하고 나눠줬더니 12강주에 차고 남는 놀라운 기적의 오병이어의 역사가 나타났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습니까? 이사야 43장 21절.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냐고요? 네? 창조의 목적이 나와 있는데 목적대로 나가야 되지. 그 목자가 누구요? 목자가 원하는 대로 나가면 목자가 기쁘잖아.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제가 오살레도 가서 여러분 또 확인하면 147일 있었어요. 한 번은 100일, 한 번은 40일, 한 번은 7일. 그래서 총 147일. 그거는 계산이 다 돼 있어 컴퓨터 두드리면 이름 때리면 쫙 나옵니다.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은 입이 안 벌어져. 손도 뇌경색인지 뭔지 완전 돌아갔어. 저 뒤편에 항상 앉아서 보는 그 목사가 볼 때 저 앞편에 그분은 예배 때문에 나와서 찬양할 때, 와, 나 그렇게 찬양하는 처음 봤어. 소리는 안 들리지, 저 앞에서. 몸이 펄떡펄떡 뛰고. 하나님을 그만큼 기뻐해 보세요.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는지 아세요? 하박국에 가면 너희의 이름을 내가 기뻐하리로다. 보좌에서 네 이름을 부르면서 찬양한대. 노래한대요. 노래. 근데 우리는 못 따라가잖아요. 하나님의 지으신 목적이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큰 역사를 가져온 것은 찬양인 것입니다. 제가 아는 권사님, 교회 목사님이 찬양을 그렇게 강조해서 한 날은 좋다, 오늘 쉬는 날인데 두고 보자. 옛날 구찬송가 1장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장까지 새벽부터 앉아서 끝까지 다 했대. 근데 옆에 누가 계신 것 같아요. 돌아보니 예수님이 앉아 계시네. 오병이어 역사님? 네? 어떻게 지었다고? 찬송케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온다니까요. 오늘 큰 문제가 나타나서 병 고친 거는 쉬워. 손만 얹으면 퍽퍽 그냥 헌신의 권사님도 우리 동네 두 코스 위에 대구에 사셨는데 손만 대면 다 죽을 것도 빨리 지나가 머리 툭툭툭 치는데 기도받는 사람이 너무 기분 나빠. 오래 할 것도 없어. 머리만 치고 대표로 그냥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고 지나갈 때마다 툭툭툭툭 빨리 치고 지나가니까 혹시나 싶어서 의심을 품고 제가 아는 그분이 목사 되기 전에 집사님이 병원 갔더니 반 나았어요. 따라합시다. 반 나았어요.
알았어요.
그 기적이야. 그래가지고 다음에 또 헌신의 집사님 집 가서 그냥 머리부터 내밀어가지고 툭 치고 지나갔어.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래도 요번에 또 이상하다 싶어서 병원에 갔더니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알았지? 참 우리 성도들의 영적 수준이 <laughs> 대단해요. 다 나왔어. 그럴 때는 그냥 기도, 애써 기도하는 게 있지만 이거는 너무나 큰 거야. 2만 명이나 되는 엄청난 장정 5천 명을 먹이는 건 12강주리 또 남는 건 기적적이에요. 특별히 큰 기적의 역사. 준비가 전혀 안 됐네. 전쟁이 아수르 군대가 오잖아. 준비 전혀 안 됐어. 예복을 입고 빨리 산꼭대기 올라서 줄을 쫙 서서 적군을 향하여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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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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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여 외치세.
호산나 높이 외치세.
아멘.
어떻게 됐죠?
이겼어요.
네? 몇 명을 죽였죠? 전 군대 18만 5천 명을 한순간에 천사가 내려와서 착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런 찬양이 어딨냐? 박자 음정은 다 틀린데 기뻐가지고 호산나 하나님 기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막 찬양하니 천사야 내려가거라. 한순간에 싸울 필요도 없이. 그런 기적이 구약에 나타났네. 뭐 이게 한두 가지일까요? 오병이어의 역사가 왜 지금은 잠잠히 있느냐 이거예요. 찬양생활로 돌아옵시다.
아멘.
예배 전에 우리 교회는 4곡 5곡씩 찬양합니다. 그때 온달처럼 하라고 박장명 다 틀리도 신바람 나게 예루살렘 예루살렘 오 거룩한 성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박자음정 다 틀리잖아. 그런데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 하나님 그 예배하시는 마음 너무 감사해서 기쁨을 표현해 드리잖아. 이것이 금을 드리는 것보다도 짐승을 잡아드리는 것보다도 하나님 더 기뻐한다고 창조주가 그렇게 했으니 내가 그렇게 찬양하는 거요. 그랬더니 내 배고픔을 하나님 아시고 부어주시네. 기적을 베푸시네.
오늘날에 이게 왜 역사가 안 나타나? 매일 나타난다는 것이 이상해. 근데 내 인생에 제1차, 제2차, 제3차까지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마음에 모시는 그분의 아버지 앞에 기도만 하면 모든 것을 이루어주는데 그분을 나의 참 목자로 삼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에베소서 1장 6절 7절 한번 다 같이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건져주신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7절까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할렐루야! 그 은혜의 영광을 뭐라고? 찬송케 하자 합니다. 누가 지었어요? 누가 받아 적었습니까? 누가 책자 영감설로 기록했습니까? 사도 바울! 천층, 삼천층을 체험한 사도 바울이 하나님 마음을 읽고 기록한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날마다 막 애써서 주십시오, 주십시오, 주십시오 다 안다니까. 찬양부터 겸해서 갑시다 좀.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아모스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 이사야도 그렇고 예레미야도 그렇고 하나님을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기뻐하며 찬양하면서 기도 같이 섞어서 하면 된단 말이에요. 찬양은 다 네 편으로 하고 하니 하나님은 뭐예요? 따라서 내 스타일이 아니네. 예, 내 스타일이 아니니까 하나님이 구원은 받았지만은 무슨 스타일이 아니라고? 내 스타일이 아니니 내 스타일 될 때까지 기다려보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하나님 이길 때 손 들어봐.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셔. 하나님 섬기는 방법. 응? 예수님도 찬양의 방법을 쓰잖아요. 야, 아버지를 기쁘게 해야 되겠다. 찬양하니까 하나님이 기적을 쏟아부으잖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스타일로 우리가 맞춰갑시다. 참 행복해집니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에 본 그 목자, 그 목자는 랍비도 아니고 율법사도 아니고 서기관도 아니고 온다리도 아니에요. 그 목자는 단수라고 했죠. 예수 그리스도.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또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놓이시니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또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단수. 오늘 새벽에 보면 새벽 말씀에는 예레미야가 강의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단수가 아니었어요. 복수였어요. 오늘 새벽에 나왔지 않습니까? 하나님 볼 때에 저들이 하나님도 섬기지만 틀어놓잖아. 하늘 여왕을 섬길 때에 아침 저녁으로 양을 잡아들이고 짐승을 잡아들이는데도 하나님이 살펴보면 그 마음에는 뭐를? 이스타르, 아스타로, 아낫, 비너스, 아프로디테 같은 이름이에요. 열방에서 부르는 이름이 각각 달라. 그것을 우리말로 하늘 여신, 하늘 여왕이래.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갖다가 뭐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창조의 원리대로 섬기지 않기 때문에, 자기 생각대로 섬기기 때문에 따라합시다. 뭐라고? 뭐라고?
다른 예수.
다른 예수 누가라고? 누가 얘기했어 지금? 이야, 역시 수준이 높네요. 하나님의 아는 지식으로 바로 서서 하나님께 나갈 때는 우리의 삶에 기적이 나타납니다. 홍달 목사 얘기했잖아요. 계속 끌고 나갔으면 폭발적인 역사가 나타나는데 제가 실수함으로 못했다고. 찬양만 극진히 박자 음정 틀리더라도 하나님 나를 위해서 새 예루살렘을 예비하시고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생명의 보혈을 흘리사 나의 영적인 주소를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신 이 한 가지만 생각해도, 그 피로써 나를 보내는 이 한 가지만 생각해도 찬양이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 내 구할 건 이미 다 하시니 물론 기도도 해야 돼. 그렇지만 찬양을 기뻐하시니 나를 지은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케 하라. 그 영광을 찬송케 하라 합니다. 그 말씀을 갖고만 열심히 했더니 기도 안 줘. 두 손이 휙 기도 막 상대방도 훨씬 휙. 처음에는 세 번, 네 번 기도해야 벌떡 일어납니다. 완전 죽은 사이요. 근데 나중에는 기도가 찬양이 깊어질 때는 그냥 예수 예자 칼락한데 벌떡 일어나. 아들아 계속해라. 계속해라. 영적인 오명력을 역사를 너에게 베풀리라. 부족한 입을 열고 능력을 부어주고 겸손해주고 영혼을 극히 사랑하는 주님은 목자고 나는 그에게 신실히 순종 잘한 종이 되리라. 뭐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근데 중간에 끊어가 버리잖아요.
좀 더 새로 하고 싶어요. 찬양이 위력적입니다. 전쟁 이기는 거 뭐요?
찬양.
오병이어 역사 뭐요?
찬양.
일으켜요. 찬양인 것입니다. 내 생각을 다 버리라. 내 생각은 다른 데서 주는 거예요. 제발 비슷하게 믿으라. 비슷하게 믿지 말고 하나님 원하시는 찬양 위주로 나가면서 감사함께 기도 나가면 하나님이 뭐라고요? 어허, 따라합시다. 내 스타일이다.
내 스타일.
받아라 복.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목자와 오병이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축사하시고 일깨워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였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 삶에 주님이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에게 주신 천국과 하늘의 시민권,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사오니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우리 입술이 되고 우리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 보실 때에 내 스타일대로 믿는다 인정함을 받고 우리 삶에 간혹 가다가 오병이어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